조명이.
난 한눈에 알아봤다. 아, 검사만 아니었어도 어제 데리고 왔을 거야. 모텔 들어가서 누웠는데 잠이 올 리가 있어?
이제 다 지난 일이 됐어요.
아, 오늘까지만 지난 일로 치자고.
오늘이 너무 길어요.
아침에 일어났더니 어제까지만 해도 분명하던 게 갑자기 희미해지는 거야. 그럴 일 한두 번이 아니었으니까. 아침밥이나 먹으러 가자고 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쓰러지면 안 된다고.
그 정신에 밥이 넘어가겠어요?
아유, 못 먹겠더라. 맛도 없었고 생태탕이라고 주는 게 무하고 쑥갓만 떠돌이는 멀건 국물이었어. 아, 경찰서 전화하니까 결과 나오면 알려준다고 근처 다방에 나가서 기다리라는 거야? 별것도 아니란 듯이.
한가한 사람들 아니에요.
남의 심정은 알아줘야지.
금방 연락 왔잖아요. 얼마나 고마운 사람들이에요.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야. 더 일찍 했어야지.
어머, 영원히 못 찾을 수도 있었다고요.
얼마나 생색을 내던지 애 손잡고 뒤도 안 돌아보고 나왔다. 더 있다간 경찰서 문짝마다 금칠이라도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아, 차 타고 한 시간쯤 갔을까? 아버지 영원히 했잖아요, 얘가.
믿어지지가 않아서요.
그래서 그냥 아빠 엄마 해라 그랬지.
여기가 우리 집이야. 이제 믿어지니?
네.
옛날에는 공장 위층 방 2개짜리 전세 살았어. 기계 돌아가는 소리에 먼지에 너희들 어릴 땐 좀 힘들었지. 엄마하고 열심히 일한 덕분에 이 집 장만했다. 큰 힘은 없지만 이 정도면 괜찮은 편이야.
여기에는 네 방도 있어. 누나하고 형도 있고.
응. 누나는 공부를 아주 잘해. 1등을 놓친 적이 없어. 한 번은 폐렴 걸려서 학교에 30분 늦게 도착해 시험을 쳤는데도 1등을 했어요. 지금 명문대 법대생이야. 얘 덕에 난 누굴 만나도 기가 안 죽는다.
아, 그런 사람을 누가 좋아하겠어요. 난 아빠 때문에 기가 죽어요.
다른 데선 이런 말 안 해. 가족끼리 있으니 하는 말이지.
이제 시작이에요. 너무 부담 주지 말아요.
반면에 형님은 일찍 학업을 포기하셨다. 고등학교도 다니기 싫다는 걸 반강제로 졸업시켰어. 당연히 대학은 꿈도 안 꾸시고 전부 방방곡곡으로 놀러 다니신다.
저 안 놀아요.
돈 버는 거 아니면 다 노는 거야.
형은 집 없는 사람들한테 집 지어주는 일을 해. 형이 만든 집에서 누군가 밥을 먹고 잠을 자고 아기를 키우면서 사는 거야. 얼마나 보람 있는 일이에요.
그게 지 생각인가? 누가 부채질한 거지? 어린애한테 무책임하게.
학교 다닐 때는 밴드 한다고 난리치더니 차라리 그 길로 가는 게 나았을 거다.
아, 재능이 없더라고요.
누가 뭐라든 지가 하고 싶은 것만 해. 하고 싶은 게 많은 것도 행복이지. 불안할 때도 있지만 막상 저 얼굴 보면 마음이 편안해져. 저렇게 살아도 된다는 걸 보여주거든. 아마 내가 아는 것보다 훨씬 괜찮은 놈일 거다.
진심이세요?
가족끼리 있으니 하는 말이야.
누나하고 형이 널 정말 많이 보고 싶어 했어.
이제 부모는 아무 소용없다. 누나하고 형이 있으니 넌 두려울 게 없어.
누나하고 형이 있다니 꿈만 같아요.
꿈이 아니야. 우린 널 항상 기다리고 있었어.
어제 두 분을 처음 만났는데 오늘은 가족이 생겼어요. 죄송해요. 아직 적응이 안 돼요.
시간이 걸려. 당연한 일이지.
잘 왔어. 너한테 정말 좋은 누나 미안해요.
가끔은 제 부모님이 어떤 분이셨을까 생각한 적 있어요. 돌아가신 줄 알았거든요. 지금이라도 잊지 않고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왜 그런 말을 하니? 우린 널 잊은 적이 없어.
부모님 원망한 적도 많았어요. 너무 힘들 때는 한 번이라도 좋으니까 꿈에서라도 만나고 싶었어요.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도 믿어지지 않아서.
셋이 얼마나 닮았는지 봐라. 이제 모든 게 제대로 될 거야.
잘 왔어. 너한테 정말 좋은 누나가 되어주고 싶어.
나는 항상 누군가의 형이라고 생각했어. 이제 꼭 붙어 있어야 돼.
걸음마 시작해서 양손에 누나 손, 형 손 꼭 잡고 걸어올 때면 셋이 얼마나 이쁘든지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웃으면서 쳐다보고 그랬어. 전부 다. 그런 건 세상 어떤 것하고도 바꿀 수가 없어. 이제야 그때 생각을 하네요.
애들은 몰라. 우리만 아는 거지. 우리만.
너 내가 업어줬던 거 기억 안 나지?
그걸 어떻게 기억하니?
전 그거밖에 생각 안 나요.
나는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나중에 얘 잃어버린 거 듣고서야 알았어요.
일부러 말 안 했지. 꼭 찾을 줄 알았으니까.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다.
저를 어떻게 잃어버렸는지 알고 싶어요.
괴로운 이야기다. 다신 꺼내고 싶지 않은 이야기야.
안 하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알고 싶은 게 당연해.
다음에요. 오늘은 많이 늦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끝내야지.
전 정말 괜찮아요.
날씨가 참 좋았다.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 놀이기구 하나 타려고 1시간씩 줄을 서고 요란한 퍼레이드에 풍선, 솜사탕, 아이스크림, 오징어 장사들 애 셋을 번갈아 잃어버렸다 찾았다 했어. 특히 너는 막내라고 다들 예뻐하고 꼼짝을 못하니 조그만 때때로 아니면 막무가내였어. 우린 외식 한 번을 편하게 할 수가 없었다. 검사를 받아보니 남들보다 인지 능력이 조금 떨어진다고 하더라. 그런 애들은 심하게 야단치면 돌발 행동을 한다는 거야. 그날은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었어. 손을 물어뜯고 발길질하고 잡히는 대로 부수고 옆 사람을 할퀴고 참다 참다 머리 한 대 쥐어박았더니 잠깐 한눈판 사이 내 손을 놓고 사라져버렸어.
그래서 어떡하셨어요? 찾아보셨어요?
찾을 수가 없었어. 어디 숨었는지, 그새 얼마나 멀리 가버렸는지, 아니면 누가 데려갔는지 방송을 몇 번이나 하고 경찰 불러서 그 넓은 데를 이잡듯이 헤매고 다녔다. 저녁이 되니까 날은 추워지고 누나하고 형이 갑자기 아프기 시작했어. 온몸이 불덩이 같고 순식간에 열꽃이 피어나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었지. 네 엄마는 날더러 온갖 욕을 하면서 때리고 내 인생에서 그렇게 비참했던 날은 없었어. 세 사람을 응급실에다 데려다 놓고 와서 새벽까지 찾아 헤맸다. 13년 동안 널 찾아서 안 가본 데가 없어.
죄송합니다.
네 잘못이 아니야.
인생에는 함정 같은 순간이 있다. 처음엔 너무 허술해 보여서 알면서도 다가가지. 나만은 괜찮을 거라는 자만심으로 또 한 걸음 간다. 나중엔 아무리 발버둥 쳐도 돌이킬 수가 없어. 그 순간을 피하지 못한 게 잘못이야.
지금이라도 만나서 다행이에요.
이제 다 컸구나.
저 아직 어려요.
배고프진 않니? 하루 종일 못 먹었는데.
아직 밥도 안 먹었어요?
빨리 집에 올 생각만 했지 밥 먹을 겨를이 없었어. 뭐 먹을 만한 것도 없었고.
응, 간단하게라도 먹자.
음.
아무것도 없던데요.
우리도 대충 때웠어요.
너희는 동생이 13년 만에 집에 오는데 어떻게 아무 준비도 안 하고 있을 수가 있어?
미리 말을 해줬어야죠.
너희도 어른이야. 그 정도는 혼자 할 수 있어야지.
전 배고프지 않아요.
배고픈 게 당연해.
응, 나가서 먹자. 아직 문 열 식당 있겠지.
감자탕집은 있을 거예요.
아유, 보나마나 술 먹는 사람들 뿐일 텐데 애 입맛에 맞을지도 모르겠고.
전 집에 있을게요.
일어나. 이게 보통 일이야?
드시고 오세요. 저 입맛이 없어요.
저도 집에 있을게요.
왜 그래?
배고프지 않아요.
배고프지 않다고?
네, 며칠 정도는 굶어도 아무렇지 않아요.
왜 그렇게 엄마 마음을 아프게 하니?
제가 나가서 뭐 좀 사올게요. 응. 형이랑 같이 갈래?
길도 모르는데 위험해.
아, 형이랑 같이 가자.
먹고 싶은 건 다 사와. 다.
같이 가자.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너무 멀리 가지 마라.
어디서 뭘 하고 있었어요?
고아원 나와 여기저기 떠돌면서 살았던 모양이야. 배가 고프면 남의 집 일도 하고 돈을 못 받으면 훔치기도 하고 경찰서에 수없이 드나들었대. 이번엔 처벌이 불가피해서 신원조회를 하다가 혹시나 싶어 미아신고센터에 연락을 했다는 거야. 별명이 까마귀였단다. 먹을 것만 보면 훔치는 까마귀.
안녕.